노란 달밤, 노란 유자. 나무에서 똑똑, 또도독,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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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그거 참 잘 익었네. 하이. 껍질을 쓱쓱 썰어 한 밤, 두 밤, 세 밤, 열 밤. 뽀그르, 뽀, 뽀그르. 유자에서 유자수가 퐁퐁. 그거 참 신기하네. 유자에서 에센셜이 찰찰. 어느새 내 맘 가득 유자향이 솔솔. 오늘 밤 지친 밤 문질문질 톡톡 토도독. 비타민C 쏙쏙 내 피부에 유자가 쏙쏙. 달빛 유자 잘자 유자. 한율 달빛 유자 수면팩.